어떻게 일을 많이 시켜 먹을까에 대한 연구, 이런 부분이 저는 없었다고 보이지 않아요. 일단은 근간이 산재가 돼야 되겠죠. 되려고 하면 자료의 협조가 필요한데 원래 자료는 잘 협조 안 해줘요. 회사에서 자료를 안 주면 어떡하나요? 이런 고민을 실무에서 많이 하게 되고, 안 도와줬을 때를 전제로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준비를 하게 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산재 특화 법무법인 마중의 대표 변호사인 김용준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런던베이글 뮤지엄인가요? 젊은 청년이 과로사를 하시면서 이슈가 된 것 같은데, 그 돌아가신 고인께서 이십 대이시네요. 그 부분이 좀 하나 특징적으로 보여지고요. 자료를 회사가 거부했다, 방해를 했다고 봐야겠죠, 사실은. 그 다음에 근무 시간이 좀 많았는데, 그러니까 업종의 특수성도 고려가 됐겠지만 요즘에 이제 근로 패턴들을 봤을 때 이게 왜 이렇게 나왔을까 하는 좀 의문과 어떤 포인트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이십 대라는 지점 언급드렸는데, 이십 대, 삼십 대 젊은이들이 직장 내에서의 어떤 흐름을 어, 안정적으로 같이 따라갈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못 돼요. 그리고 회사에서 또 과거 방식으로 계속 노동을 강요하는 이런 형태 사이에 어떤 충돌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일들이 자주 있냐면, 예를 들면 공무원이 한때 많이 되고 싶어 하셨잖아요. 새로 신입이 왔다? 근데 그러면 이십 대는 업무적으로 이렇게 적응해 가기에 좀 배려가 필요한데, 그냥 신입한테 고참들이 하던 밀린 업무들을 싹 던져버리는 구조? 이런 구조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순수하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과부하가 걸려서 돌아가시거나 과로사한 분들이 젊은 분들한테 많이 몰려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의문이 나는 지점이, 왜 이렇게 많은 일을 하셨을까? 그리고 지금 여기 나오는 이 시간이요, 오십이 시간을 넘어서 오십팔 시간에서 팔십 시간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실무에서는 굉장히 힘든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오십이 시간을 넘어서면은 만성과로 기준으로 인정이 되는데, 근무를 아홉 시에 시작해서 저녁 아홉 시까지 거의 풀로 오 일 동안 계속 일을 해야만 그러면 오십이 시간이 나와요. 이렇게만 하면 일만 하는 생활? 이게 거의 오십 시간 전후에 육박하는 건데, 그 열정을 너무 이용한 게 아닐까라는 일단 생각도 들고, 어떤 형태의 가스라이팅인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일을 많이 시켜 먹을까에 대한 연구, 이런 부분이 저는 없었다고 보이지 않아요. 이십 시간, 이십일 시간이 네가 일을 하지 않으면 너의 책임으로 큰일이 일어날 수 있어 라든지 반드시 이걸 해야 돼 라고 하고 방임을 해버리는 거지. 단기간의 과로 스트레스, 급격한 리듬 변화들을 살펴야 되는데, 이 지점이 최근에 있었을 때 도대체 어떤 압박이 존재했겠느냐, 어떤 스트레스가 있을 때 이걸 사람이 감내해야 됐겠느냐, 이 지점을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근데 이제 결국은 유가족분들 입장에서는 일단은 근간이 산재가 돼야 되겠죠. 근데 되려고 하면은 자료의 협조가 필요한데, 원래 자료는 잘 협조 안 해줘요. 회사의 협조라는 건 사실 근무시간 기록이거든요. 그거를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하여도 충분히 인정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하나 이거와 관련돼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왜, 왜 회사에 도와달라고 해야 돼요? 당연히 줘야지. 근데 이게 관련된 법이 없어요. 회사에서 자료를 안 주면 어떡하나요? 이런 고민을 실무에서 많이 하게 되고, 안 도와줬을 때를 전제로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준비를 하게 되거든요. 저희는 어떻게 찾아 들어가냐, 막 구글 타임시트를 찾는다든지 막 하나하나 보면서 씨씨티비를 분석해서 막 한다든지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자료를 제공 안 했을 때 처벌하는 조항을 강력하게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산재 규정에도 보면은 비협조했을 때 약간 처벌하는 규정이 일부 있긴 있어요. 거짓 사실을 신고하거나 뭐 의도적으로 산재 신청을 방해한 경우는 약간 이런 규정이 있긴 있거든요. 엄벌은 아니고. 근데 이게 모호해. 모호하지만 만약에 회사가 근태를 확인하기 위한 그 객관적인 기록이 제공을 해, 하지 않으면 그거는 방해가 되니까 일부 경미하게라도 처벌이 될 수는 있거든요. 근태 관련된 기록을 철저히 하도록 의무화하는 게, 더 나아가서는 기본적인 근태 기록화되지 않는 업종들이 또 많기 때문에 기타 다른 업종들은 어떻게 시간을 반영할 것인지를 좀 연구하면 좋겠다. 그래서 국가에서 수사기관에서 좀 철저히 수사를 해가지고요. 의도적으로 이런 자료를 은폐를 했다고 하면 좀 수사기관에서 나서서 이런 부분들을 철퇴를 내려서 어 좋은 선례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습니다.